밀포드 사운드 가는 길이 쉽지 않습니다. 퀸즈타운에서 밀포드 갔다 오는데 12시간 걸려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출발했는데 거의 밤에 왔어요. 거의 밤에. 근데 이제 뭐 초행길이고 뭐 그래서 view가 좀 신기하고 이래서 지겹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가스톤인 가는데 오줌누러 잠시 섰는데 뉴질랜드는 고속도로 통행료 안 받습니다. 길이 안 좋아서 아마 돈 받기 미안해서 안 받는 것 같은데, 근데 길이 너무 이제 좀 안 좋은 길도 가끔씩 나와요. 그리고 버스 기사도 2시간 하고 쉬어요. 그래서 이런 간단한 휴게소가 계속 있습니다. 아마 저 단체 관광객을 위한 그런 꿀 파는 이런 곳이 아니냐. 뭐라 이런지 모르겠어요. 가스톤? 게스톤, 가스톤? 뭐 이런 것 같은데, 왜 가스톤이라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clears throat> 옛날에 뭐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이거 홍수가 났구나. 그래서 요 가스톤 이제 여기로 쭉 갑니다. 여기로 가면 이제, 그 와카티프가 이제 호수 이름인데 그게 가스톤 가기 전에 끝나요. 그래서 이상한 막 초원도 있고, 그 테아나우, 여기 이제 테아나우 다운스인데, 여기서 이제 배 타고 밀포드의 반대 내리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테아나우에 사람이 많이 자더라고, 여기서 숙소가. 왜냐면 여기서 밀포드 가는 게 좀 편한가 봐요. 퀸스타운에서 차 몰고 가는 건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밀포드 트랙이 여기 나오죠. 그래서 아, 이게 2박 3일로 걸어서 밀포드 사운드를 간다 이런 거구나, 얘는. 그래서 옛날에 이제 밀포드를 옛날부터 이렇게 영국 사람들이 탐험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테아나우 바운스인가 뭐 다운스, 여기는 도시가 아니에요. 선착장이에요. 선착장. 테아나우는 호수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테아나우 다운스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가는 거죠. 아, 그래, 맞아. 기름 넣는 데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퀸스타운에서 기름 이빠이 넣고 와야 됩니다. 인터넷 안 되죠, 뭐. 그래서 다시 테아나우 가서 아무튼 기름도 넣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시간 더 썼지. 그러니까 900km 정도 운전했네.
그래서 기름 넣는 방법이 있어. 기름 넣고 얼마 넣었다를 말해줘야 돼. 카운터 가서 내가 몇 번에 몇 번 기름 넣었다 이러면 제가 계산해줘요. 여기는 캠핑이네, 캠핑. 와, 근데 이게 다 셀프야. 돈 안 내는 사람도 있겠지, 물론. <laughs> 그러니까 내 10명인데 뭐 2명인 척하고 돈 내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뭐든지 양심을 믿는 거지. 계속 캠핑장 이어져. 그래서 여기도 이제 미러 레이크인데 막상 가보면 미러가 아니에요. 뭐 나는 막 반짝반짝하는 막 그 거울처럼 보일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더라고. 그래서 길이 진짜 아름다워요. 길이 아름다워서 10시간 운전했는데 그렇게 괴롭지 않았어요. 이렇게 한 개 한 개 나오거든. 한 개 한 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라 이런지 모르겠지만 맥케이 크릭이다 이러면 요런 쫓겨난 크릭이 쫓겨난 그런 계곡이잖아요. 쫓겨난 계곡 옆에 캠핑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캠핑을 안내해요. 그건 진짜 비현실적이야. 이게 한 직선으로 한 10km 이상이 계속 초원만 있어요. 사진에 담을 수 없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사막에 왔는데 풀이 있는 사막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거였어요. 와, 진짜 뭐 이런 동네가 다 있나 싶을 정도로 이상한 곳이었어요. 에글링턴인가 하는 산 옆에 계곡인데 여기도 워낙 유명하니까 표시되어 있죠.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한 수 킬로 돼, 수 킬로. 엄청 큰 거야. 그러니까 걸어갈 엄두도 아예 안 나요. 그래서 약간은 지평선 같은 필이 좀 나요. 그다음에 이제 미러 레이크 왔는데 뭐 짜달시리 미러가 아니었어. 이게 뭐 흐린 날에는 이래 반사될지 모르겠는데 맑은 날에는 그래 짜달시리 미러가 아니죠. 낮에 햇빛이 이래 돼야 되니까 저녁이나 아침에 와야 약간 미러처럼 보이겠지. 낮에는 미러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 꽃 라벤더인가? 몰라, 난 꽃 몰라가지고요. 이상한 꽃밭도 있고 모르겠어요. 라벤더 이런 거나 잭머라는데 모르겠어요. 뭐야? 아, 아발란체. 아, 인디안에 의해서 목숨을 잃었다 이건가? 인디안이란다. 원주민에 의해서? 그런 것 같은데? Killed in avalanche잖아. <laughs> 아, 진짜 웃기는 게, 야, 씨, 앵무새 누가 버린 거야? 이러면서 개비난했는데 알고 보니까 앵무새가 여기 살더라고. 진짜 웃기더라. 와. 이게 이 동네의 고유종이었어요. 우린 처음에 야, 앵무새 씨 누가 키우다 힘들어 버렸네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 동네에 고유한 그런 조류더라고. 웃겨가지고.
아, 그래. 이게 계속 이래. 뭐시기 설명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크로스 컷이라는 곳이고 왼쪽이 크리스티나라는 건데 이렇게 설명을 계속 해줘요. 안내판이. 그리고 계속 1차선 있어요. 1차선. 그래서 정말 양보운전 안 하면 진짜 위험합니다. 이거 보세요. 앵무새 있죠? 이게 이 동네에 흔한 건데 우리는 <laughs> 이름이 키아라는 앵무새인데 우리는 누가 버렸다면서 막. 하여튼 간에 와, 진짜 자연이 드디어 이제 이런 U자국 이런 거 나오죠. 피오르드. 피오르드가 슬슬 나옵니다요.